육삼공팔십 바람균이.
아, 여기가 바로 망석액장이야. 저 룸감보다 신선의 기운이 부족해 보이는데 정말 선인이 있을까? 찾아보자. 노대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 음, 선인이 주방에서 불을 피우고 있진 않겠지? 어? 없잖아. 흠. 우와.
눈에 보이는 게 다 진짜는 아니야. 백무금기 비록? 준비를 하고 왔군. 하지만 이건 그저 내가 너희를 해칠 수 없도록 하는 증표일 뿐 너희가 다치지 않는 건 아니야.
어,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선과 마의 세계에 너무 가까이 접근하는 것은 규칙 위반이야. 인간의 영혼은 선인처럼 강하지 않아. 혈액이 이렇게 짙은 선기를 받아들이지 못하지. 너희를 위해서야. 어서 여길 떠나.
잠깐, 우린... 으이, 나 화났어. 자기 할 말만 하잖아. 우스꽝스러운 별명을 지어주고 싶지만 선인에게 밉보이면 나중에 보물상자를 발견했을 때 호탕치는 거 아닐까? 휴, 가서 객잔 주인 아줌마에게 선인과 정상적으로 대화하는 법을 물어보자.
어? 소를 이미 만났어? <laughs> 소가 기분이 좋나 보네. 사람을 다 만나고.
그게 기분이 좋은 거였구나.
그럼 선인 만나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평생 찾아다녀도 한번 볼까 말까 해. 바위의 신이 리월을 세울 때 선인의 힘을 빌렸었지. 하지만 선인들은 대부분 전투를 통해서만 리월을 지키려고 했어. 그래서 결국 수천 년 동안 무역의 도시를 움직인 건 인간이었고 선인은 먼 곳에 은거했지.
주인 아줌마는 정말 많은 걸 알고 있네.
주인 아줌마가 아니고 사장님이야. 아무튼 너희는 선인과의 인연이 깊어 보이니 일이 쉽게 풀리겠어. 조언을 해달라면 음, 사실 소를 기쁘게 해주면 되거든.
기쁘게? 호범여차님이 기뻐하는 모습은 상상이 안 되네.
<laughs> 기대되지? 사실 나도 그가 웃는 걸 본 적 없단다. 이렇게 하자. 일단 주방장을 찾아가서 행인 두부와 네가 자신 있는 요리를 준비해. 행인 두부는 인간의 음식 중에서 소가 드물게 좋아하는 거야. 네가 자신 있는 요리는 실력 발휘를 잘 해봐.
음, 실력발이라. 너의 제일 자신 있는 요리가 뭐였지? 우와, 신기한 이름이네. 먹어보고 싶어. 음, 하지만 선인에게 줄 요리니 좀 보수적인 게 낫겠지? 만족 샐러드가 좋겠어.
쉬는 중이니 귀찮게 하지 마. 귀찮게 하지 말라니까.
으, 주방장의 서비스 태도가 몬드의 대장장인 바그너 씨와 막상막하야.
<clears throat> 그랬군. 사장님 분분히 별 수 없군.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은 행인 두부처럼 섬세한 요리는 만들 수 없어.
어째서?
검객의 손이 안정적이어야 하듯 요리사도 마찬가지야. 근데 지금 내 손은 미안하지만 좀 불안정해. 왜 그러냐면 어떤 손님이 그러는데 이 객잔에 귀신이 있대. 게다가 조금 전에 주방에서 이상한 걸 봤다고.
아, 이 아저씨는 험상궂게 생겨서 귀신 이야기가 나오니 말투가 변하네.
어, 어쨌든 망서 객잔에도 귀신이 있다고 생각하니 음식을 만드는 손이 계속 떨려.
그럼 최고의 행인도부를 위해 주방으로 가보자. 어? 여긴 아무것도... 어... 어, 아, 으아!
너희도 역시 봤구나. 귀신이 진짜 있었다니. 이걸 어쩌면 좋지?
이 사람 상태가... 이젠 어떡하지? 휴, 주인 아줌마한테 한번 물어보자.
그런 사소한 일에 놀라다니. 한땐 이름을 날리던 대도적이었는데.
음, 고데트 사장님은 귀신이 안 무서운가 보네.
그런 건 많이 봤어.
아, 그러고 보니 다른 사람들은 객잔에 선인이 출몰한다는 걸 모르나 본데 고데트 사장님은...
그 이상 말하면 나만의 비밀이 탄로나게 된다고. 그럼 그 유령이 다시는 사람들을 놀라게 하지 못하도록 너희가 한번 가봐. 심부름 시키려는 게 아니야. 그 선인의 말처럼 인간의 영혼은 선인보다 약하거든. 선인과 접촉할 때 다치지 않으려면 그런 조무래기 귀신부터 상대할 줄 알아야지.
근데 귀신을 어떻게 설득하지?
객잔에 가면 리월에 천년 동안 전해줘온 항마인을 그린 그림이 있어. 그걸 보고 와. 그리고 이 객잔 근처에서 완전한 항마인이 보이는 곳을 찾아.
헛! 헛!
나, 나타났다! 어, 무서워. 잡는 건 너한테 맡길게. 으, 도망친다! 아이, 따라갈 수밖에 없겠네. 주인 아줌마의 말대로라면 이번엔 저번처럼 사라지지 못할 거야. 으아이, 항복을 모르는 귀신이네. 이건 오래전에 망가진 유적 가디언 같아. 설마 유령 빙의?
안전거리 확! 물러서! 헛!
야! 으, 귀찮게 됐네. 차!
라라랄라 라라라.
나와라!
무상의 바람 복제.
어허!
헛!
화염을 삼키는 벌!
헛!
어이?
거민경비 물러가라! 그! 그!
첫째 추추는 아프고 둘째 추추는 병을 봐주네.
아, 드디어 잡았다. 아, 힘들어.
셋째 추추는 약초를 캐고 넷째 추추는 달이네.
귀신 장난은 나쁜 짓이야. 알겠니, 꼬마야?
다섯째 추추는 죽고 여섯째 추추는 들어올랐네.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어, 알겠어. 명희는 더 이상 숙박 손님을 놀라게 하지 않을 거야. 다음엔 오빠가 와서 명희와 놀아줘. 만약 오빠가 안 오면 명희가 찾아갈 거야.
야!
내가 모두를
뭐야, 귀신한테 사람을 놀라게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내다니. 저, 정말 고수시군요. 대단하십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바로 정성이 듬뿍 담긴 행인 두부를 만들어주죠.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laughs> 손가락이 이제 안 떨려. 좋아!
또 너희구나.
잠깐! 일단 이거 좀 봐.
이건...
네가 제일 좋아하는 행인두부와 이국 여행자의 자신 있는 요리, 이국적인 느낌이 가득한 샐러드야. 지금이야. 그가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어서 모든 걸 말해.
암왕제군께서 그런 악재를 당하다니 믿을 수 없군. 시대가 아무리 변했어도 제군이 없는 리월은 상상해 본 적 없어. 인간 세상을 다스리는 칠성이 이번 사건에서 무슨 역할을 했을까? 소월, 리수, 리운을 만나봐야겠어. 그들도 결단을 내려야 할 때야. 선인은 책임을 회피하지 않아. 비록 속세를 멀리하는 이유가 있지만 해야 할 일은 해야지. 왜냐면 우리의 신은 계약의 신이니까.
잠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물을게.
응?
그 명의는 대체...
퇴마할 때 가끔 인간을 한 번도 해친 적이 없는 악령과 마주쳐 그들은 성불시키기 힘들지. 그래서 사장님과 지배인에게 잠시 맡아달라고 부탁했어.
망소객잔이 명의를 보살펴주고 있었구나. 객잔의 업무가 참 다양하네.
자, 자, 네가 어디서 왔는지 한번 맞춰.